네, 안녕하세요. 2차전지와 테슬라에 올인하고 있는 일렉컨이라고 합니다. 지금 장 종료 후에 좀 속보로 삼성 SDI의 테슬라 공급 뉴스가 나와서 좀 빠르게 좀 전달 드립니다. 이게 원래 사실 오늘 내내 반도체주가 완전히 난리 나면서 사실 배터리 종목들도 많이 2배 정도 반등을 해줬지만 조금 아쉬운 감이 있었는데, 삼성 SDI에서 드디어 테슬라를 뚫고 수주 공시가 곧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좀 3조 정도의 배터리를 공급한다고 하는데 ESS입니다. 사실 ESS의 지금 수요가 엄청난 상황인데, 미국에서 ESS 완전히 데이터 센터랑 완전히 결부가 돼서 이 수요가 엄청난 상황에서 지금 중국 배제를 해야지만 AMPC나 이런 보조금, 생산 보조금을 받는데, 테슬라에서 지금 거의 100만 기가와트시 정도의 큰 이 배터리 ESS 증량을 목표로 두고 있는데, 대부분 8, 90%를 지금 다 완전히 CATL한테 공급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 것들을 순차적으로 지금 빠르게 지금 완전 생각보다, 물론 이제 27년 그때 LG엔솔 같은 경우는 27년부터 공급을 받는다라고 했지만, 이것들이 좀 더 속도를 높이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셀업체 같은 경우에는 ESS를 이제 기존의 배터리 value chain, 원래는 3원계 하던 것들을 ESS로 전환을 하는 과정들이 어느 정도 필수적인 시간이 필요한 상황이어서, 이런 것들 LG엔솔만 한테만 의지를 하기에는 너무나 이 CATL계 용량이 많았기 때문에 삼성 SDI까지 value chain으로 추가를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내용을 보면 연 10기가와트시, 그리고 LG엔솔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20인가요? 잠시만요. 예, 삼성 SDI는 매년 10기가에서 3년 동안 이것도 계속 더 이어서 할 수 있고, 스텔란티스와의 3원계 공장을 LFP로 전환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LG엔솔 같은 경우도 20 하고 있는데 30으로 늘린다는 거죠. 그래서 삼성 SDI에는 10, 연 10, 그 다음에 LG엔솔은 연 30까지도 합해서 40으로 확대가 된다는 겁니다. 이게 매년 4조 원에서 5조 원, 6조 원이라는 얘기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테슬라가 여기 메가팩 공장이 이제 완공이 됐죠. 40하고 파월 10 하고 있는데, 텍사스 이 메가팩 공장은 이제 추진 중인 거고 50이고, 중국에서도 이제 50기가 이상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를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완전히 ESS가 효자라고, 영업이익 효자였었는데, 테슬라 입장에서는 사실 CATL한테 공급받던 거를 좀 더 단가가 높아지는 이런 우리나라 업체한테 하게 되면은 좀 이익률은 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다만 최대한 이런 보조금을 받아서 그런 부분에서 좀 상쇄를 시킬 것으로 보고 있고, 이 용량에 대해서 지금 전부 다 미국에서 하는 용도는 최소한 미국에서의 이런 capa는 한국 거로 바꿀 것이다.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에서 30, 삼성 SDI에서 10. 원래 삼성 SDI하고 스텔란티스의 배터리 같은 경우에 가동률이 너무 낮았었는데, 사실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거 야, 테슬라한테 경쟁자잖아요. 어떻게 보면 광의의 그 개념으로 봤을 때 경쟁자한테 이 공장을 열어줄게 라고 하면은 이쪽도 싫잖아요. 근데 그만한 당근책으로, 니네 원래 예정된 이 바인딩 계약이라고 하죠. 야, 스텔란티스 니네 우리랑 원래 살려고 했던 최소한의 그 수량이 있는데 그것도 못 사고 있잖아. 그래서 원래는 바인딩 계약으로 뭐 몇천억 또 손실을 해야 됩니다. 이 계약상에 따라서 좀 다른데 그 손실을 이제 무마시켜 줄 테니까 이걸로 전환하자. 그러면은 너네들도 좋고 우리들도 좋지 않느냐. 이 이야기로 잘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나 사실 지금 상황에서 좋은 상황인 거고, 테슬라의 삼성 SDI value chain도 굉장히 좋겠죠. 사실 삼성 SDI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약간 결이 다르다고 보면 돼요. 이제 엘앤에프도 원래 LG엔솔하고 SK온한테 공급을 했었지만 삼성 SDI한테는 뭐 조금은 했었지만, 뭐 미니니켈 조금 했었지만 공식적으로 벤더를 인정받기에는 너무나 작은 규모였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것들을 이 LFP로는 약간 좀 경쟁사하고 다른, 삼원계하고는 다른 벤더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LFP를 뚫었던 건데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삼성 SDI도 삼원계는 사실 뚫기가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미 지금 너무나 많아요. 이렇게 벤더가. 삼원계 같은 경우는 LG엔솔에서 하고 있죠. 미국 같은 경우는 파나소닉에서 엄청 하고 있죠. 또 자체 배터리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삼성 SDI가 LG, 테슬라한테 사실 삼원계 공급하는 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들이 다 경쟁사의 정보도 있고 이런 것이기 때문에 쉽지는 않다고 보는데, ESS라는 아주 큰 대어가 나오면서 삼성 SDI도 이 생태계에, 테슬라 생태계에 공식적으로 편입했다. 이것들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요것들에 대해서 이제 갑론을박이 있을 수 있죠. 이 value chain마다 어느 게 더 이익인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데, 보통 양극재, LFP 양극재 10기가와트시 정도면 한 LFP 양극재가 한 2.5만 톤 정도로 필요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럼 삼성 SDI만 해도 2.5만 톤 정도를 필요로 하겠죠. 이거 매년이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아마도 이 MOU를 맺은 엘앤에프가 당연히 단독으로 처음에는 공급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포스코 퓨처엠도 뭔가 이 벤더가 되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어차피 다 테슬라한테 공급을 엘앤에프가 할 가능성이 제일 높습니다. 지금 엘앤에프는 5, 6만 톤까지도 좀 빠르게 이런 확장을 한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당연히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first vendor로서 우선순위를 가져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삼성 SDI의 main vendor는 삼원계 같은 경우는 사실 에코프로비엠이죠. 그래서 에코프로비엠이 주로 하고 있고 NCA를 포스코퓨처엠 일부를 또 이 vendor로 하고 있는데, 사실 이 삼원계에서 LFP로 전환을 한다는 거는 이쪽 그 에코프로비엠한테는 좋지는 않죠, 사실은. 근데 어차피 의미가 없었던 게 이거 나오지 않는 공장이었으니까, 돌아가지 않는 공장이었으니까 뭐 좀 그쪽으로 전환한다고 해서 뭐 미래 계획이 이미 반영, 이제 하락, 가동률 하락으로 반영되어 있는 거니까 큰 피해는 없을 겁니다만, 뭐 장기적으로는 사실 좋은 건 아니죠. 뭐 이게 또 이런 이야기 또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래서 LFP 쪽에서 vendor는 엘앤에프가 수혜를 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당연히 이제 main vendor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어쩔 수 없습니다. 이 삼원계가 지금 잘 안 팔리고 있는, 가동률이 안 팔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욱더 미국 공장에 대한 수요가 불확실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감수하고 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래서 LFP 쪽에 대한 수혜로 이런 가동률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전체적으로 올라가게 되면 우리나라 셀업체도 물론이고 소재업체한테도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사실 이 수급이라는 거는 ESS라고 하면은 전체 수급이 다 같이, 물론 이제 조금씩 이 소재 업체별로 등락이 있을 수 있겠지만 수혜는 다를 수 있겠지만 전체적인 온기가 퍼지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큰 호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 SDI도 완전 테슬라하고 굉장히 깊은 관계를 이루고 있다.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칩뿐만이 아니라 배터리까지도 ESS는 조금 결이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큰 의미가 LG엔솔한테도 어느 정도 좀 더 확장을 해주고 큰 의미가 있다. SK온도 빨리 좀 신규로 여기에 편입이 됐으면 좋겠는데 이런 LFP도 조금 늦은 것 같아요. 삼성 SDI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원래 기술은 제일 좋습니다. ESS가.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에 불나고 하면서 조금 애매해졌지만 삼성 SDI가 제일 기술은 사실 좋습니다. ESS가 제일 오래 했고, 근데 다만 LG엔솔이 공장 확장을 더 빨리 하고 전환도 빨리 하고 해서 먼저 수혜를 받고 있는데, 어쨌든 거의 기술력을 동등하다고 보기 때문에 ESS를 빨리 확장만 해주면 충분히 우리나라에서도 뭐 입찰, 중앙 입찰에서 다 가져가고 있잖아요. 물론 그건 NCA로 했지만 굉장히 ESS의 수혜를 많이 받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좀 FOMO, 상대적인 FOMO 오신 분들도 있을 텐데 배터리 힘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